우리 두 주 전에 선한 일을 위하여 라고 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했는데 남은 부분을 또 한번 오늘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앞에 다시 좀 돌아가서 정리를 하면서 다시 오늘 말씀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부터 10절까지가 세 절인데요. 성경 전체를 세 절로 요약하라 그러면 에베소서 2장 8절로 10절까지를 요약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말씀해 보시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두 절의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복음에 대한 요약입니다. 예. 복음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예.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첫째로 오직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예. 절대로 우리는 이 부분은 뭐 절대로 밀려서는 안 되는 거죠. 오직 예수님의 복음. 자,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은 대상을 알고 대상을 의지하고 대상과 연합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예. 성경은 예수님 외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 보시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6절에 그 유명한 여러분들 다 암송하시는 구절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보혈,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그분의 보배로운 피, 그 피만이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그 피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또 마귀의 권세를 무찌르고 우리를 정죄하는 죄악의 권세와 사망의 권세를 무찌르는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아멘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직 예수님의 복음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오직 은혜의 복음이라고 2장 8절 9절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예. 구원은 우리가 우리의 힘과 실력으로 획득하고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의 어떤 도덕적인 공로나 아니면 우리의 종교적인 열심이나 아니면 신앙적인 어떤 헌신에 헌신으로 쟁취하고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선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아무런 공로 없으나, 아무런 실력 없으나, 아무런 자격 없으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완성하시고 우리에게 그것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오직 예수님의 복음이고 오직 은혜의 복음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2장 8절로 8절 9절은 다시 한번 또 복음에 대해서 이 복음은 오직 믿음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예. 믿음은 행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2장 9절 말씀에 보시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지옥의 자녀에서 천국의 자녀가 되는 것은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자, 여러분, 믿음이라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실 때에 그 선물을 우리의 두 손을 내밀어서 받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예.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내 힘과 내 실력과 내 공로로 구원받을 수 없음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그 구원의 선물을 손을 내밀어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복음, 오직 은혜의 복음, 오직 믿음의 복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이게 2장 8절 9절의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2장 10절로 넘어갑니다. 지난주에 2장 8절 9절에 많이 집중했었는데, 지지난주에. 근데 오늘은 이제 2장 10절로 이제 완전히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2장 10절에 보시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장 10절에서는 2장 8절 9절을 요약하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목적이 무엇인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원하시고 마귀의 권세로부터 구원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의 명작으로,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만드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 선한 일을 위하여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예. 자, 그럼 선한 일이 무엇입니까? 자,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고 우리의 남은 인생을 선한 일을 행하고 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은 인생을 주셨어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의 구원이 그냥 바로 천국에 가는 거라고 한다면 이 땅에 두시지 않았을 겁니다. 바로 구원 믿음으로 구원 얻게 하시고 바로 천국으로 인도하셨을 텐데 우리를 이 땅에 지금 남겨두시고 있지 않습니까? 남겨두시고 있다라고 하면 그런 것은 선한 일을 행하라고 하는 것인데 그 선한 일이 뭐냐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6장 18절 말씀을 보시면 이 구절도 여러분 써놓으셨다가 꼭 암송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적용하시길 바라는데요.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다들 멋있는 말이 멋있지만 우리가 행하기에는 참 만만치 않은 말씀들이죠. 예. 뭐라고 했습니까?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뭐라고요? 뭘 하라고요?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예, 여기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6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선을 행함과 바로 뭐가 나와, 바로 뒤따라 뭐가 나옵니까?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예. 선을 행함과 나눠주기 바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구절을 요약을 하면 결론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선한 일을 위한 것인데 그 선한 일은 나누어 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은 그 선한 일을 위한 것이고 그 선한 일은 뭐냐? 나누어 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의 남은 여생을 통해서 나눔의 삶을 실천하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예. 자, 그러면 무엇을 나누라고 하는 것입니까? 자, 우리가 성경을 쭉, 성경 66권을 여러분, 요즘 우리 축제교회 아주 복받아서 지금 온 성도들이 지금 성경을 읽고 그래서 너무나 감사한데요. 성경 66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누라고 하는 것이 많이 있지만 이것을 네 가지로 좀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첫째로 뭘 나누냐? 물질을 나누라는 겁니다. 물질을 나누라. 예. 아멘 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멘 하시고, 예, 아멘 하는 순간 여러분 마음속에서 이제 이걸 나눠야 되겠다 그런 결심이 생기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은 우리들이 우리 멋대로 쓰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예. 우리는 그 물질을 관리하도록 책임을 부여받은 청지기입니다. 물질의 청지기입니다. 우리에게 물질을 주신 진정한 소유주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셨습니다. 자, 내 멋대로 흥청망청 써라. 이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서 나누어 주라는 것입니다. 예. 통로가 되라는 거죠. 예. 물질을 나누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예. 교회 역사상 여러분 가장 성령님으로 충만했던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laughs> 여러분들은 축제교회라 그래야죠. <laughs> 예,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역사상 가장 성령님으로 충만했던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예, 뭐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근데 예루살렘 교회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자, 모든 성도들이 자기가 있는 재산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자기 것이라고 인정하지 아니하고 다 같이 모두 다 사도들의 발 앞에 내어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 가졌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원형적인 성령님으로 충만했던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으로 충만한 교회는 어떤 교회냐? 나누어주는 교회입니다. 나누어주는 교회. 그래서 원래 우리 헌금함도요, 이렇게 교회 저기 이렇게 교회 안에 놔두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 남는 것들을 거기다 넣고 어떤 사람들은 모자란 것들을 거기서 가지고 가는 겁니다. 넣어라 가져가라 이렇게 원래 써 있었던 게 헌금함이라고 합니다. 그게 교회입니다. 그게 나누는 겁니다. 예. 자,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재물에 대하여, 재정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한 시간 말씀을 나눴는데요. 말씀을 전했는데, 자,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물질이 여러분이 물질을 쫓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요? 물질이 여러분을 쫓아오도록. 예. 어떻게 쫓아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다 주시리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질이 여러분에게 쫓아오도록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뭡니까? 그 다음에가 그 쫓아온 물질을 냉정하게 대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냉정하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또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드릴 거 하나님께 드리고 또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나누면서 나는 이 물질에 대해서 이게 내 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하는 겁니다. 바로 그 물질을 나누라는 겁니다. 그게 선한 일입니다. 그렇게 그 선한 일을 하게, 그 물질을 아주 한 줄로 얘기한다면 그 물질을 나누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채워주신 그 물질을 나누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또 믿음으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게 선한 일인데 그 선한 일이 바로 물질을 나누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멘 세 번 놓쳤어요. 지금 제가 보니까. 예, 아멘 아멘 하셔야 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나눠야 될 것은 은사와 재능을 나누라는 겁니다. 은사와 재능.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은사와 재능을 주셨습니다. 뭐 어떤 분들이 나는 뭐 언제 줬는지 모르겠다 그러는데 재능은 태어날 때 주십니다. 그리고 은사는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거듭날 때 우리가 주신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가르치는 은사든 섬기는 은사든 다스리는 은사든 찬양대를 봉사하는 은사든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는 은사든 다 주셨습니다.
조금 더 이것을 확대해서 말씀을 좀 드린다면 음악적인 재능이든 미술적인 재능이든 미용에 대한 재능이든 다른 어떤 전기 기술이든 무슨 기술이든 우리에게 은사와 재능을 다 주셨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 주셨습니까? 자, 그것을 통해서 자신을 자랑하고 뽐내라고 주셨습니까? 자, 내가 이렇게 잘났다. 너는 왜 그렇게 못났냐? 그거 하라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사와 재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아닙니다. 그렇죠? 단호하게 아닙니다. 은사와 재능을 주신 것은 그것을 잘 활용하고 잘 나누어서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고 교회를 세우고 주의 몸된 공동체를 세우라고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은사와 재능을 나누고요. 그 다음에 사랑을 나누라고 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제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죠, 지금. <laughs> 그 사랑을 나누라고 하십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형제와 자매들에게 있는 허물이 보이고 약점이 보일 때에 그 허물과 약점을 덮는 사랑의 사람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 허물과 약점을 다 들춰내서 여러 사람들 앞에서 수치를 주고 그 사람이 없는 곳에서 몰래 가십하고 소문을 내고 도마 위에 올려놓고 난도질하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해주고 끝까지 인내해주고, 이 끝까지가 중요해요, 여러분. 끝까지 인내해주고 끝까지 바라봐주고 끝까지 기대해주고 끝까지 믿어주는 것입니다. 예.
아멘.
이걸 나누라고 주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은혜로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이 선한 일을 행하라고 했는데, 그 선한 일이 뭐냐? 끝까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겁니다.
아멘.
용서해주고 인내해주고 바라봐주고 기대해주고 믿어주는 끝까지요. 끝까지 여러분 오늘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족 중에 여러분들이 막 미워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가족들 미워하는 사람도 있고 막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미워하면 안 됩니다. 그럴 수도 없고요. 우리는 우리가 이미 하나님 앞에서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았고요. 이 사랑을 나눠주라고 주님께서 이 땅에 남겨두셨는데 그 남겨두신 그 사랑을 하라고 남겨두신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미워한다고요?
쓰러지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또 넘어져도 그 사람을 향한 기대를 끝까지 유지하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삶 속에서 역사하실 때에 그 사람이 언젠가는 하나님과 사람 보시기에 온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될 줄로 믿고 그 사람을 향하여 사랑을 나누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도 저를 그렇게 하셨잖아요. 지난주에 제가 그래서 이 말씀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준비하면서 한 분을 제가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다시 또 객관적으로는 제가 안 잘못한 것 같은데 내가 미안하다. <laughs> 그러고서 또 다시 한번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요것도 잘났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정말 이 말씀 준비하면서 딱 떠오르는 친구가 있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 사람을 향하여 사랑을 나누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해 주신 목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뭘 나누라고 하시냐면 복음을 나누라는 겁니다. 예, 다 써두셨죠? 예. 성경은 무엇을 나누라고 합니까? 물질을 나누고 은사와 재능을 나누고 또 사랑을 나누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엇을 나누라고 합니까? 자, 그 사람에게 가서 그 사람에게 먹을 것이 없어서 물질을 나눠줬습니다. 또 그 사람의 필요한 것이 있어서 은사와 재능을 나눠줬습니다. 또 그 사람이 사랑을 받지 못하는 것 같아서 사랑을 나눠줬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나눠줬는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어버렸습니다. 세 가지를 나눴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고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디로 갔습니까? 지옥으로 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네 번째 뭘 나누어야 합니까? 예, 물질을 나누고 은사와 재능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에게 복음을 나누지 않아서 그 사람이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갔다면 우리의 나눔은 미완의 나눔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것으로 끝난 것입니다. 복음을 나누기를 기도합니다. 사실은 제가 네 번째 말씀이었지만 여러분 제일 먼저, 예, 근데 이 제일 먼저 이걸 나누려고 한다면 앞에 부분들이 형성이 돼야 됩니다. 복음을 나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말씀을 나눠주셔야 됩니다. 복음을 나누어서 아직까지도 죄악 가운데에 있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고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야 됩니다. 자, 이 네 가지를 나누라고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보혈로, 믿음으로, 또 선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우리 구원해 주신 목적이 뭐라고요? 선한 일을 위한 것인데, 그 선한 일이 뭐라고요? 나누어 주는 것인데, 뭘 나누라고 했냐? 자, 물질을 나누고 은사와 재능을 나누고 또 사랑을 나누고 복음을 나눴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나누라는 겁니까? 예. 대충대충 나누라는 겁니까? <laughs> 에베소서 2장 10절과 동일한 같은 뜻을 담고 있는 성경 구절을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써놓으셨다가 꼭 암송하시길 바랍니다. 디도서 2장 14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우리 충현 형제님이 노란 색깔로 표시해 줬습니다. 선한 일을 거기다 또 줄까지 그어줬어요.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요렇게 딱 찍어가지고 여러분 암송하시길 바랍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뭘 하는 사람을 만든다고 합니까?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하신 목적이 바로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의 백성이 되게 하려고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여기서 열심히 하는 이란 말에, 열심히라는 말은 신약 원문으로 보면 미쳐 돌아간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미쳐 돌아간다. 예. 완전히 미쳐버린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은 우리를 선한 일에 미쳐 돌아가도록, 미친 듯이 선한 일을 하도록, 완전히 미친 사람이 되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아멘. 할렐루야. 예. 선한 일에 미치십시다. 할렐루야. <laughs> 우리 축제교회 식구들은 오늘부터 선한 일에 미쳐야 됩니다. 예. 물질을 나누고 미친 듯이 나누는 거예요. 은사와 재능을 미친 듯이 나눕니다. 예, 재능 기부하고요. 사랑을 나누고 복음을 나누는 그 일에 완전히 미쳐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 정말 완전히 미쳤네. 그 이야기를 들으면 할렐루야 아멘. 예. 저 사람 예수님 믿더니 완전히 갔네. 그런 소리를 들을 정도로 선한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완전히 미쳐버리는 것이죠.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그 터전을 만들어 주셨고, 예. 그리고 사람도 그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그 사람도 보내주시고, 또 물질도 채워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은사와 재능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또 용기와 담대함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선한 일에 미친 자, 선한 일에 남은 생을 완전히 올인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그런 일이 우리 가운데에서 일어나기 시작하면 마지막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우리가 그렇게 미친 듯이, 다시 쭉 정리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미친 듯이 이 선한 일을 감당해 나갈 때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도 여러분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을 보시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 아멘. 예. 이 말씀도 이대로 딱 찍어 놓으셔서 여러분 노란 색깔로 되어 있는 부분. 너희가 세상의 빛인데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서 우리의 빛을 비추는 것이 착한 행실을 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예. 물질을 나누고 은사와 재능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복음을 나누는 것이 착한 행실을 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일을 미친 듯이 감당해 나갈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영광을 돌린다고요? 그들이요. 그들이 누굽니까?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들의 착한 행실을 보고 우리가 미친 듯이 선한 일을 행하는 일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전도죠. 뭐 다른 게 있습니까? 오늘날 너무나 안타깝게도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손가락질을 하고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고 교회를 향하여 비난의 화살을 쏘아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2장 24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번역이 좀 바뀌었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자, 왜 그렇습니까? 왜 모독을 받습니까? 자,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서 빛을 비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착한 행실을 감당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물질을 나누고 은사와 재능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또 복음을 나누는 일에 올인하고 완전히 미쳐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목적을 이루는 일에 헌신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완전히 아버지, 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완전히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꼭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 모두가 선한 일에 미친 사람들이 된다면, 다시 말해서 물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우리의 것을 관대하고 희생적으로 나눠주고, 또 재능을 기부하고 은사를 교회에서 잘 활용하고 나눠서 교회를 세우고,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나누고 더 나아가서 복음을 나누는 일을 감당할 때에, 우리가 그 일에 미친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였던 세상 사람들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자, 바로 축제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가 정말 선한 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그 목적을 실현함으로 말미암아, 물론 그것을 우리의 힘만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물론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누구를 주셨습니까? 성령님을 주셨죠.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선한 일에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친백성이 될 때에, 미친 듯이 선한 일을 감당해 나갈 때에 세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물질을 쌓아두지 마십시오. 아까도 말씀드렸죠. 물질을 쌓는 것은 죄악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신 것은 나누어 주라고, 내 것이라고 인정하지 않고 다 나누어 주어서 필요한 사람이 필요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도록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물질을 나누고 우리의 재능과 은사를 나누고, 더 열심히 나누고 사랑을 더 나누고 복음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줌으로써 우리를 하나님의 명품, 하나님의 명작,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만드시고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 돌아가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축제교회로부터 시작되고 오늘 이 순간부터 시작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오직 하나님 예수님의 보혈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아버지의 새로운 피조물로, 아버지의 명작으로, 명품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못난 저희들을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목적을 알지도 못하고 그 목적을 잊어버리고 살아왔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인생이 이제 얼마 남아있는지 모릅니다.
얼마가 남아있든지 우리의 남은 인생을 이제 선한 일을 행하는 일에 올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일을 열심히 하고 선한 일에 완전히 미쳐 돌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변화될 때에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께 손가락질했던 세상과 세상의 사람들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제교회를 통하여 그 일을 시작하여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그 일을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땅히 영광 받으시고 찬양 받으시고 경배 받으시고 예배 받으시기에 합당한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